부활 축하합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운 특권입니다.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또 부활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활 축하합니다. 이 말은 이제 우리가 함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활을 얻는 삶을, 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떠한 상황이 와도 내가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주의 뜻 가운데 나아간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더 굳건하게, 더 담대하게 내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신앙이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그저께 성금요 예배를 드리고 함께 보았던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습니다. 부활 그 증거라는 영화에서 한 내용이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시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갔는데 그 연약함의 인간의 모습이 나중에 이 사도들이, 제자들이 다 복음을 전하며 그들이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역사 속에서 보게 되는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바로 그들이 그 연약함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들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다시 변화되어서 그러한 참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이 너무나 중요하구나. 이 부활의 신앙이 너무나 귀하구나. 오늘 읽은 히브리서 11장에는 많은 구약의 인물들이 나옵니다. 실제로 거론되는 이름이 거론된 사람으로만 보면 16명의 구약의 인물들이 나오고 그 뒤에도 계속 그들이 행했던 부분들에 나타나는데 오늘 우리가 본문 읽은 부분은 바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어려움 속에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5절 말씀에 보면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여자들이 누구일까? 이 구약 성경의 인물이 쭉 나열되면서 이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 자기의 죽은 자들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가까이 있는 가족이 죽었는데 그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에 떠오르는 인물이 이 죽은 가까이 있는 아들이 살아난 인물이 두 명이 있는데 그 하나가 바로 사렙다 과부, 또 한 명이 수넴 여인입니다.
사렙다 과부가 자신이 함께 생활하는 아들이 죽게 되자 엘리야 선지자에게 탄식하며 나아갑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면서 이 아이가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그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때 이 여인이 고백한 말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7장 24절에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내가 이제야, 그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의 선지자를 만나도 잘 몰랐는데 그 부활한 아이의 모습을 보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니 이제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걸 히브리서 기자는 부활로 그 죽은 자들을 받아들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남을 그것을 받아들인 거죠. 또 수넴 여인은 그 아들이 나이가 많은 즈음에 느지막이 얻은 아들이었는데 그것도 엘리사 선지자에게 기도한 그 기도의 응답으로 이제 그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해 준 것에 대한 응답으로 받은 아들인데 그 아들이 또 죽게 됩니다. 그 아들이 죽자 이 여인이 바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는데 그때 엘리사 선지자의 종이 이 여인을 맞이하면서 묻습니다. 그 내용이 열왕기하 4장 26절에 나오는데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이렇게 물었더니 여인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평안하다. 어떻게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까? 아이가 죽었는데 그렇게 오매불망 원했던 그 아이가 태어나서 살다가 죽었는데 평안하냐고 물었는데 평안하다고 대답을 합니다. 이걸 히브리서 기자는 이 여인이 안에는 부활의 신앙에 있다는 것으로 이것을 묵상하며 해석한 거예요. 이 놀라운 해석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부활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지만 이 부분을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여인 안에 그러한 부활의 신앙이 믿음이 있었음을 여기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다. 여러분, 심한 고문을 받아본 경험이 있습니까? 심한 고문이 한 번 딱 주어졌을까요? 계속해서 고문하고 고문했습니다. 그러나 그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하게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
과연 어떤 고난이었을까? 그 당시에 나오는 자료들에 의하면 이러한 단어들이 눈에 띄게 보여집니다. 마차 바퀴, 쇠 갈고리, 큰 솥, 뜨거운 탄재. 말만 들어도 그것으로 인해서 고난, 고문을 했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했을까? 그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러한 부분들이 역사적인 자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우리가 많은 이러한 고문을 당한 사람은 아마 이 자리에 별로 없을 겁니다. 아니, 거의 없을 겁니다. 고문을 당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삶에 고통은 당할 수 있죠. 내 육신의 고통, 무언가 어려움, 그것을 당할 수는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고문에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을까? 과연 그 비결이 무엇일까? 그러면 나는 어떠한 부분에 고통이 있었을까? 고문이 아니라 고통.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예전에 한 20여 년 전에 검사한 부분이 기억이 났습니다. 요즘에는 의료가 너무나 발달이 돼서 아무리 큰 수술도 전신 마취하면 수술할 동안에는 통증을 거의 느낄 수가 없죠. 깨어나서 그것을 회복할 때 조금 아프고 힘든 부분이 있을지라도 이미 그거는 수술이 끝났기 때문에 그렇게 참는데 이거는 불가피한 거기 때문에 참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전신마취가 아니라 제가 예전에 했던 검사 중에 골수 검사라는 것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골수 검사는 뼈와 뼈 사이에 있는 골수의 혈액과 조직을 채취하기 위해서 엎드려 놓고 엉덩이 뼈로 평상시에 주사기와는 다른 조금 큰 것으로 그 뼈까지 가서 그것을 채취해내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전신 마취가 아니라 국소 마취를 하기 때문에 뭐가 느껴지냐면 뻐근한 부분이 느껴집니다. 뭔가 들어가고 있다. 계속 깊이 들어가고 있다. 그런데 의사 중에 베테랑 의사가 아닌 사람은 이게 약간 방향이나 약간 속도나 이런 것에 차이를 두는지 욱욱 하는 통증이 이 검사 중에 계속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를 한 번 한 게 아니라 계속 하고 계속 하니까 그 할 때마다 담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두려워지는 거예요. 어떻게 이 검사를 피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이 검사를 마치면 네가 원하는 소원 하나를 들어주겠다. 아무거나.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참지 못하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소원 하나를 들어주겠다. 그러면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 두려운 거예요. 골자만 들어가도 심한 고문을 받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고문을 받습니다. 거기에 순교에까지 이르는 사람도 나옵니다. 과연 그들이 위대해서일까요? 두렵지 않아서일까요? 그들이 그렇게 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분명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확실한 소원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소원이 바로 부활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그 모든 순간 후에 주어질 것을 확실한 소원이 있기 때문에 이 아픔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은혜가 있으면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견딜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쉽게 타협합니다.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나 예수님 몰라. 나 예수님 몰라. 이제 더 이상 고문하지 마. 한마디만 하면 풀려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이 땅의 모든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가 왜 부활신앙을 강하게 가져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는 길은 넓은 대로가 아니라 좁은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쉽지 않은 길을 쉽게 갈 수 있는 우리 안에 품은 놀라운 사랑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는 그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가도 나라가 무언가 어려움이 있으면, 전쟁이라도 난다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나라에 대한 애국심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신앙이 약해지는 이유는 우리는 고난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죠. 고난으로 들어가지 않기로. 내가 좋은 것만을 누리다가 부활하겠다. 이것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그 고난의 길 십자가까지 가시면서 사흘 후에 부활하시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은 바로 그 부활의 영광 가운데 더 깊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가운데 그 고난을 이길 수 있었기에 그 놀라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것만을 누리고 내가 부활을 얻겠다. 이것은 나의 이상적으로 만들어 놓은 종교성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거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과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부활의 영광과 함께 고난 속에 들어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빌립보서 3장 10절 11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어떻게 해서든지, 그 두 가지가 뭐냐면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에 이르려 한다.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하는 것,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에 이르겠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그 믿음 가운데 내 자신이 정말 이 모든 고난 가운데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에 이르기 위해서 힘쓰고 있는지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어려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3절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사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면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그 부인한 사람을 부인할 것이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지, 어떻게 그것 가지고 예수님이 우리를 부인할 수가 있습니까? 왜 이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나의 자녀는, 부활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는 나의 자녀는 나를 부인하지 않는 자야. 나를 부인하면 그 자녀는 나의 자녀가 아니야. 나를 삶에 어렵다고 나를 부인하면 그 자녀는 나의 자녀가 아니야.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야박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부활신앙이 없다는 것이고, 그 말은 믿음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를 부인할 것이다. 이러한 심한 고문 가운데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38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이 신앙이 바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은 이 언어 성경으로 보면 언어적으로 해석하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수용하기에 적당하지 못하다. 세상은 그들을 수용하기에 적당하지 못하다. 다시 말하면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을 세상이 수용할 수 없다. 왜냐하면 세상의 뜻을 둔 성도가 아니라 하늘의 뜻을 둔 성도이기 때문에 세상이 그들을 수용할 수 없다. 여러분, 그러한 삶으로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러한 부활신앙은 어떠한 어려움에도 그 신앙을 가지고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오늘 38절에 나와 있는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을지라도, 집이 아닌 다른 곳에 있을지라도, 감옥에 있을지라도, 심한 고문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 세상이 이러한 사람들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을 세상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 안에는 확실한 소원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확실한 소원, 부활, 영원한 생명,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어떤 상황에서도 처할 줄 아는 비결, 이렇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 무엇일까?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내가 병들었어도, 내가 사업이 망했어도, 내가 좀 몸이 어려워도, 무언가 힘든 상황에 있어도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스스로 그 믿음 가운데 자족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구약의 인물들과 신약의 인물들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 부활에 대한 중심을 가지고 계속 언급하는데 어려운 말씀이 39절과 40절에 나옵니다. 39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증거를 받았습니다. 구약에 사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습니다. 무슨 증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신약시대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는 놀라운 부활의 영광, 그 부활에 대한 증거를 구약에 사는 사람들도 동일하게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약속하신 것은 보지 못하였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신약시대에 온 사람들은 보고 누리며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제는 직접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구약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그 증거는 받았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은 보지 못하였다. 그렇다면 구약의 성도들과 신약의 성도들은 레벨이 다른 것인가? 차이가 있는 것인가? 그러한 부분들이 오늘 본문에 또 나타납니다. 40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것, 여기서 더 좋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은혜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깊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갖는 것, 이게 바로 더 좋은 은혜, 하나님이 주신 더 좋은 것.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아니면 그 구약의 사람들이 온전해지지 못한다고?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가 아니면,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가 아니면 그 구약시대 오늘 히브리서의 11장에 나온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해지지 못한다고? 이것은 그렇게 해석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앞에 나오는 우리를 위하여의 우리와는 다른 맥락으로 봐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시대, 예수 그리스도 그 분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한다. 그러면 그 구약시대에 부활을 위해서 모든 고문을 구차히 이것을 벗어나려고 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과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맛보고 사는 그 하나님께 바로 갈 수 있는 사람들과 어떠한 구분이 있습니까? 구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두 다 부활한 백성으로, 동일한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죠. 예수님을 맛본 자나 증거만 가진 자나 동일하게 부활의 역사를 맛보게 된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이 나타나 보이는 결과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증거가 되는. 그래서 믿음으로 그 증거를 받은 사람은 동일하게 부활의 열매를 받은 사람입니다. 부활의 역사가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그대로 연속적으로 이루어가는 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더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때를 위해서 구약의 백성들은 그때를 하나님이 연기하신 거지, 이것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구약에 주셨던 주님의 은혜를 우리도 부활의 신앙으로 누리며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 말씀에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우리 살아남은 자들이 죽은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구약의 증거를 받은 그들보다 예수 그리스도로 오시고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누리는 우리가 앞서지 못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부활의 역사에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것이 부활의 연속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구약의 믿음의 증거를 받은 사람들이 이 부활의 약속을 가지고 살기가 어려웠겠습니까? 아니면 현재 우리들이 이 부활의 약속을 가지고 살기 어렵겠습니까? 누가 더 어렵겠습니까? 구약의 성도들은 믿음의 증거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약속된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고 그 부활을 바라보며 자신 안에 있는 한 가지 소원을 가지고 그것을 참고 견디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약속된 것을 받은 우리는 얼마나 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 부활의 신앙, 부활의 확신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의 어떤 부분에 우리의 삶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가 어려울 때 기도합니다. 그건 어쩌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어렵지 않고 고난을 뚫고 나아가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부활의 신앙이 거기서부터 이루어집니다. 내가 고난을 뚫고 나아가는 그 신앙, 아무 일이 없는데도 고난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그 신앙, 거기에 부활의 신앙의 강함이 나타납니다. 부활의 능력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것이 참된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의 귀한 모습임을 알고 우리 모두가 그 부활의 능력 가운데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달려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